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나오는 내용 중에 가장 좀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어, 이 내용은 좀 간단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먼저 도형이 어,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사각형도 있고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을 수 있겠지, 그지? 먼저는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거야. 자, 그런데 이런 조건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달라지긴 한데 한 꼭지점을 지나는 상황이야. 여기를 지난대. 자, 그러면서 이 넓이를 이등분한다 라고 할 때는 간단해. 이 밑에 있는 밑변 있지, 밑변. 이 밑변에 중점을 지나면 돼. 자, 그래서 직선 자체가 이렇게 지나간다 이 말인 거야. 이렇게. 괜찮지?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은 이쪽 넓이가 삼각형의 넓이가 딱 이등분 되게 되는 거야. 이쪽 넓이와 이쪽 넓이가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 점의 정체가 뭐다? 밑변의 중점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되지? 음. 결국은 문제에서 보게 되면 이 점 나와 있을 거고 이 점 나와 있고 이 점 나와 있으니까 결국은 이 중점의 좌표를 구해지게 되면 이 점과 이 점을 알게 되는 그 두 점을 두 점을 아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 있는 거야. 이해되지? 뭐 굳이 또 말을 바꾸자면 지금 이등분이기 때문에 뭐 이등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만약에 넓이를 삼 등분한다. 이 점을 지나면서 일 대 이로 내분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 대 이인 이 점을 구해주기만 하면 돼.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가, 자, 삼각형 넓이가 직선이 요렇게 지나가면서 삼각형 넓이가 요거랑, 그지? 어, 요쪽 이렇게 되면서 넓이가 일 대 이로 나눠지는 거야. 결국은 넓이를 일 대 이로 나누라 라고 이야기한다면은 밑변, 밑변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구하는 거야. 오버하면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데 지금 주제는 뭐라고? 어, 넓이를 이등분하는 상황이야. 넓이를 이등분.
이등분하기 때문에 결론은 밑변의 중점을 구한다. 이 점. 이 좌표가 구해지게 되면은 주어지는 요점하고 연결한 직선의 방정식은 구하기 쉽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사각형의 경우 한번 볼까? 사각형은 이런 거야. 아, 이야기 안 했구나. 자, 밑변의 중점이라고 돼 있지, 그지? 자, 밑변의 중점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중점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점에 선을 그어 중점을 그었으니까 이 위에 뭐가 있냐면 직선 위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무게 중심이 있게 된다. 이렇게. 알겠지? 음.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 위에는 무게중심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좀 기억해줘. 자, 그 다음에 사각형을 한번 보게 되면은 사각형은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보는 거야. 이 대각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이 점이 있지. 이 점이 이 사각형의 무게중심이야. 이게 무게중심인데 사각형은 이 점만, 자, 삼각형하고 사각형은 다르다. 삼각형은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알겠어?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중점을 지나거나 무게중심을 지나야 돼. 근데 사각형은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이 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기만 하면은 전체 넓이가 이등분 되는 거야. 무게중심이기도 하고 대각선의 교점이기도 한 이 직선을 어떤 형태로 지나가기만 하면 돼. 그럼 이게 왜 넓이를 이등분 하느냐? 가만히 보게 되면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된다라는 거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지. 그지? 그 다음에 어, 이쪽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인 상황이야. 이해되지? 그래서 이 직선에 의해서 이 직선에 의해서 넓이가 딱 반으로 나눠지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삼각형은 다시 정리한다. 지금은 한 꼭지점을 지나는 상황이다. 만약에 어떤 세 꼭지점 중에 어떤 점도 지나지 않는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이러면 완전 다른 문제가 된다. 자, 그래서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럴 때는 밑변의 중점을 지나면 되고, 사각형은 대각선의 교점 또는 무게중심을 지나면은 뭐 이렇게 지나가도 되고 또 이렇게 지나가도 되고 또 이렇게 지나가도 되고 뭐 어떤 형태로 지나가도 돼. 이 점만 지나가면은 넓이가 이등분 되게 되는 거야. 이해하겠지? 자, 그러면은 삼각형과 사각형만 이런 게 있느냐? 그런 건 아니야. 어, 여러분 육각형 알지? 전형적으로 이렇게 육각형이 있다.
자, 이런 육각형이 정육각형이야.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러면 정육각형은 어떤 상황이 돼야 되느냐? 간단해. 정육각형은 음, 지금 보면 이렇게 선들을 그어보게 되면 여기 한 점에서 만나게 되지, 그지? 요 점, 요 점. 응? 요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 점을 지나가기만 하면 돼. 어떤 형태로든. 어떤 형태로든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기만 하게 되면은 전체 넓이가 이등분 되게 돼. 그 이유는 앞에서 설명하고 있는 직사각형의 그 상황과 어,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정육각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이해를 해야 되겠지. 정육각형은 뭐야? 정삼각형 여섯 개가 모여 있는 거다. 기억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거 하나가 뭐라고? 이거 하나가 얘가 정삼각형이라고. 얘도 정삼각형이고 얘도 정삼각, 다 정삼각형이다 이거. 응? 그래서 정삼각형에서 물어볼 수 있는 많은 이야기들을 물어볼 수 있어. 어쨌든 지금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게 주제니까 정육각형은 이 점을 지나가기만 하면 된다. 알겠지? 그렇게 따지면 원도 마찬가지겠지. 원. 자, 원이 지금 이렇게 다시. 자, 원이 지금 이렇게 있으면 원의 넓이가 이등분된대. 그 말은 중간에 중심 있겠지. 원의 중, 중심. 중심이 있을 텐데 이 점만 지나가게 되면은 어떤 형식으로, 어떤 형태든, 아이고야. 자, 다시. 어, 원은 이렇게, 뭐 이렇게 중심만 지나가게 되면은 전체 넓이가 이등분 되지, 그지? 요렇게 기억해주면 어, 내용 자체는 크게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아. 자, 그럼 보자. 간단한 다른 예시. 좀 예시를 보게 되면은 세 점이 주어져. 자, A가 영 콤마 이, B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삼, C가 사 콤마 삼이래. 자, 근데 A를 지나면서 지나면서 넓이가 이등분 된대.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 구해보래. 자, 그러면 상황이 이거지. 그림으로 표현해보게 되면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렇게 A가 영 콤마 이고 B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고 C가 사 콤마 삼인 거야. 여기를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밑에 있는 비씨 여기에 중점을 지나야 되는 거야.
이해하지? 예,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그럼 이제 우리는 이 점만 구할 줄 알면 돼. 이 점은 여기 나와 있는 B와 C의 중점이겠지, 그지? 그래서 중점을 구해보게 되면은 두 개 다 한 다음에 나누기를 하니까 일, 두 개 다 한 다음에 나누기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거야. 이 점과 A와 이 점, 두 점을 아는 상, 상태에서 이 빨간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 이거 뭐 이거니까 기울기부터 구하는 거지. 두 점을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x끼리 뺀 것분의 y끼리 뺀 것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영 콤마 이 보이지? 영 콤마 이는 y절편 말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식 자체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이다. 이렇게 바로 구해지게 되는 거야. 이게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이 돼. 이해하겠지? 자, 그러면 대표적인 모의고사에 나오는 문제 한번 볼까? 자, 이렇게 좌표 평면이 주어지고 여기 사각형이 하나 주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사각형이 하나 주어졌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좌표들을 일일이 다 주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육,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일, 삼, 일, 오 이렇게. 자, 근데 뭐라고 질문하냐면 여기 있는 사각형과 여기 있는 사각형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한대. 두 사각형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한다. 자, 사각형은 간단하다 그랬지, 그지? 사각형은 대각선의 교점, 대각선의 교점 지나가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만 구할 수 있으면 돼. 이 두 점, 이 점과 이 점만 구할 수 있으면 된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점은 여기 보면 X좌표 두 개 보이지? 여기 가운데잖아. 그 다음에 여기 Y좌표 두 개 보이지? 여기 가운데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이 점의 좌표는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중점이니까. 그지? 그 다음 이 점. 이 점은 이 두 점의 가운데점이지. 여기. 그러니까 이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 점은 y좌표는 요 두 점의 일과 오의 가운데점이 될 거야. 그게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 이 콤마 어, 삼이 되겠지. 그지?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 점과 이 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면 끝나는 거네. 요렇게.
이렇게, 그지? 어. 그럼 두 점을 알고 있으면 구하기만 하면 돼 이제. 자, 이 콤마 삼하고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 구해보자 이거지. x끼리 뺀 것분에 y끼리 뺀 거겠지. 그지? 그럼 x끼리 빼면은 육 될 거고 y끼리 빼면 오가 될 거야. 이해되지? 자, 그래서 기울기가 육분의 오고 한 점은 이걸 선택하자라는 거야, 이걸. 그러면 식은 y는 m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 y는 육분의 오엑스에다가 곱해서 꺼내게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나오겠지, 그지? 더하기 삼분의 사 이렇게 구해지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넓이를 이등분한다. 이거 말고도 뭐 다양하게 나오긴 한데 딱 기본 문제만 지금 풀어보는 거야. 자, 정리해볼까? 삼각형이야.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러면은 중점을 지나야 된다. 밑변의 중점. 그 다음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대각선의 교점 여기를 지나기만 하면 된다. 그 다음 정육각형은 이렇게 선을 하나, 둘, 세 개가 교차하겠지, 그지? 그래서 이 점을 지나가기만 하면 된다. 근데 정육각형은 정삼각형이 여섯 개 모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정삼각형에 대한 이해를 잘 해야 된다. 그 다음 원은 원은 중심만 지나 어떤 형태로 이게 어떤 형태로 지나가기만 하면은 다 넓이 이등분하는 직선이야. 중심만 지나가면 돼. 이해되겠지? 자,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이 수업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